어이구야.
이게 어디
한번 시켜줄게.
깐풍기. 한 시간 웨이팅 했다가 지금 중식당에 자리에 앉습니다.
올릴까?
어어. 이 가에 쭉 부어라 그냥. 뭐 줄 겁니다.
와, 짬뽕입니다. 짬뽕. <laughs> 무슨 얼마나 양이 많은지. 짬뽕. 아, 광안대교 앞에서 배들이 다 모여가지고 지금 불꽃놀이 합니다. 밥 먹다가 웬일입니까? 보이시죠? 불꽃놀이. 여기는 부산 광안리 광안대교 앞입니다. 지금 밥 먹다가 배에서 불꽃놀이 하는 거 찍고 있습니다. 요트 타면은 요 시간에 여기서 이벤트인가 봐요. 지금 여기 지금 광안리 바닷가인데 저녁 먹고 지금 나오다가 여기 지금 광안리 바닷가에 육만 송이 꽃 축제를 했나 봐요. 지금 뭐 달렸더라고요. 그게 이건가 보네. 저녁 먹고 여기 모래사장에 놀다 보니까 이런 게 보이네요. 이거 낮에 와서 한번 찍어야 되겠습니다. 어? 벌써 갔다 왔어? 낮에 한번 찍어야 되겠습니다. 오늘 Makes you wonder.